할렐루야. 주일 오후 예배에 참여하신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사도신경하심으로 주일 오후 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오 절부터 육 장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오 절부터 육 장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 말지니라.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라. 각각 자기의 일을 살피라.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는 있어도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니 각각 자기의 짐을 질 것이라. 아멘. 어, 제가 청년의 시기 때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어, 신학을 시작해야 되겠다라고 결정을 하고 어, 신학대학을 편입해서 다시 들어갔을 때 저희 공동체에는 신학생들이 네 명이 있었어요. 저를 포함해서 신학생이 총 네 명이었는데 그 중에 한 친구가 저랑 굉장히 가까운 친구였습니다. 한 살 터울이었는데 한 살 동생이었지만 친구 같은, 어, 정말 친구처럼 지내던 아주 가까운 친구였습니다. 근데 이 친구는 잘하는 게 참 너무 많아요. 제가, 어, 운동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 친구도 운동을 다 좋아하고 심지어는, 어, 대부분의 운동을 저보다 다 잘해요. 거기다 신체 조건도 좋고 외모도 괜찮고 집안도 괜찮고 여러 가지로 저랑 비교했을 때 굉장히, 어, 앞서가 있는 친구였어요. 그래서 제가 다른 부분에서는 뭐 당연히 지는 거 싫어하는, 누구나 다 지기 싫어하겠지만 저 역시도 많은 부분에서 지기 싫었지만 뭐 신체적인 한계로 인해 스포츠 같은 부분은 어쩔 수 없다고 이제 생각을 하, 했었고 인정했지만, 음, 또 일부분은 그래도 운동은 제가 좀 더 잘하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어서 그렇게 많이 질투하거나 시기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제 같이 신학을 공부하고 복음을 같이 나누고 같이 성경 공부를 하며 양육을 받으면서 묘한 질투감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친구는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 말씀에 반응하는 것이 저하고는 많이 달랐어요. 제가 굉장히 더디었다면 그 친구는 굉장히 빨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것도 좀 더 빨랐고 하나님을 만나서 기쁨을 경험한 것도 그 친구는 더 빨랐습니다. 물론 사역의 길도 그 친구는 더 빨리 시작하였고 더, 어, 저보다 지경이 넓어진 친구였어요. 근데 그 친구를 보면서 공동체 안에서 같이 양육받을 때에 굉장히 많이 시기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친구가 뭔가 하나 실수를 하게 되면 이제 입으로는 위로하고, 어, 토닥여주고 했지만 한편에서는 그래, 그래, 이 부분은 내가 더 잘할 수 있어. 이거 내가 좀 더 얘보다 잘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들도 들었고 그 친구의 연약한 부분들에 대해서 스스로는 그래, 쟤는 저 정도야. 이렇게 하면서 스스로 만족하고 그를 깎아내리려 하고 그보다 높이 올라가려고 하는 제 안에 그런 모습들을 발견하면서 당시에 처음에는 몰랐으나 나중에 그것이 얼마나 큰 죄악인지, 그게 오히려 내 영혼을 갉아먹고 있다는 걸 알게 되었을 때, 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어, 더 이상 질투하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엎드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주변에 질투하고 시기의 대상이 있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에서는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게 되었다면 그 삶은 성령으로 행하며 성령을 따라 살아가야 한다라고 이십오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새 생명을 얻은 사람들은 그 삶을 그 성령을 따라서 살아가야 한다라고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전에 생명을 얻기 이전에 과거의 모습과 같은 잘못과 교만함과 시기와 이 투기들을 버리고 새, 새로운 삶답게 성령을 따라서 온유함과 절제함과 사랑으로 살아가야 한다라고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과거의 삶은 창조주와 상관없는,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으로서 내가 주인이 되어 교만하여 살아갔던 그 모습들을 이제 성령으로 말미암아 새 생명을 얻었기에 그 새 생명을 따라 살아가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성, 생명을 얻은 우리는 죽었던 과거의 삶과 다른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의 모습이 과거와 달라진 모습인지 그렇지 않은지 돌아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육 장 일 절부터 말씀을 보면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너희가 짐을 서로 지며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다른 사람들의 문제와 잘못과 연약한 부분들을 들추어내서 그를 밟고 이기, 이기려고 했다면 이제 성령으로 새로운 사람이 된 우리는 다른 사람의 문제를 들춰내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 잘못이 드러난다 하더라도 그것을 동네방네 소문내면서 헐뜯고 그를 낮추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온유한 심령으로 새로운 마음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또한 나를 돌아보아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나도 시험에 빠질, 시험에 빠질까 두려워함으로 경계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누군가의 잘못이 드러났다라는 것을 통하여서 내가 높아지려고 하는 내가 주인된 모습, 내가 우선인 모습, 이것에 빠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다른 누군가의 문제와 연약함이 발견되어졌을 때, 내 눈에 보였을 때, 아, 저 사람은 왜 저럴까? 왜 저렇게 행동하고 왜 저런 말들을 하고 왜 저렇게 생활할까? 그리스도인이 왜 저렇게 살지? 그렇게 보고 비하하고 그를 나보다 낮은 자로, 내가 그보다 높은 자의 자리로 올라갈 것이 아니라 온유한 마음으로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기 위해 우리는 노력하고 그를 더불어 세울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범죄한 자를 온유한 심령으로 바로 잡으라는 이 말씀을 기억하길 바랍니다. 다만 다른 사람을 세우기, 세울 때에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내 안에 교만함이 있지 않은지, 내가 그에게 권면하고 그의 잘못을 지적하고 권면할 때에는 항상 먼저 자기를 먼저 돌아보아야 합니다. 내 안에 저 사람의 잘못을 향하여서 저 사람을 향하여 온유한 심령을 가지고 바로 세우고자 하는 사랑의 마음이 있는지, 새 생명으로 인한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인한 그 마음이 있는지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우리 또한 시험을 받아서 높아지고 교만하여져서 과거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우리를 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서로의 각각 개개인의 그 삶을 돌아보고 내 영혼을 돌아보아서 내 안에 온유한 심령이 자리 잡아 그 심령으로 다른 사람을 세울 수 있도록 서로의 짐을 짊어질 수 있기까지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자신을 점검하고 서로를 도와 바로 세워가는 것이 그리스도의 법을 이루는 것이다라고 오늘 본문 육 장 일 절과 이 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서로의 문제에 대하여 지적하고 질받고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온유한 심령으로 서로 개개인을 돌아보고 스스로를 돌아보고 점검하여서 서로의 짐을 짊어지고 함께 세워져가는 그런 공동체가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고 이루어내는 공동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이 말씀을 따라 우리 공동체가 그렇게 세워지기를 기도하며 섬기며 소망하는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하고 기대합니다. 삼 절과 오 절 말씀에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라. 각각 자기의 일을 살피라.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는 있어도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니 각각 자기의 짐을 질 것이다. 질 것이라. 아멘. 자기의 짐을 각각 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앞에서는 서로의 짐을 지라라고 말씀하셨, 말씀했다가 이후의 본문에는 각각 자기의 짐을 지라고 말합니다. 각각 자기의 일을 감당하고 살피고 돌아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자기를 세우지 않고 자기를 점검하지 않고 자기 자신을 돌아보지 않고서는 다른 사람들을 온전히 온유한 심령으로 섬길 수 없기 때문입니다. 스스로 점검하지 못하고 돌아보지 못하면 교만하여져서 스스로 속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기가 스스로 된 줄도 모르고 자기가 스스로 잘 서고 있는지 자기를 돌아보지 않으면서 다른 사람을 향해 다른 사람의 문제를 지적하고 바라보는 자들을 향하여 오늘 본문은 스스로 속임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속고 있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내 영혼조차 내 마음조차 내 심령조차 온유한 심령으로 만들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나 또한 그리스도가 주인이 아닌 내가 주인인 상태이면서 다른 사람의 문제와 연약함을 보고 그것을 권면하려고 하고 있다면 스스로 속이고 있는 것이기에 교만한 자로 자기가 주인인 된, 주인 된 삶으로 교만하게 살아가고 있는 내 자신을 돌아보지 않으면 스스로 속임에 빠져서 스스로 나는 괜찮다, 나는 잘하고 있다, 교만한 마음에 속아서 자기 자신을 돌아보지 않고 자기 일을 감당하지 못하고 오히려 남들을 지적함으로 인해서 분쟁이 일어나고 다툼이 일어나고 서로 안에, 서로 안에 상처를 주는 사단이 역사하는 통로가 되어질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에서와 같이 우리가 서로의 짐을 지기 위해서 각각 개인의 짐을 질 줄 알고 서로의 문제를 돌보아서 내 안에 온유한 심령이 자리 잡아서 그 온유한 심령으로 말미암아 내 능력과 내가 가진 어떠함으로가 아니라 내 안에 들어와서 새 일을 행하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내 형제 자매들을 돕고 세울 수 있는 자로 성장하는 성숙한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그러므로 각각 자기 자신을 돌보아서 자기의 주인이 내 중심이 내가 아닌 하나님이 되므로 이제는 나를 넘어서 내 한계를 뛰어넘고 내 능력을 뛰어넘어서 섬기고 도우며 세울 수 있는 자로 성장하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지금의 나로서는 저 사람의 연약함과 무지함과 저 사람의 죄악들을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지만 내 안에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능히 감당할 수 있는 존재가 될 수 있음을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억하고 기대하며 엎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 자신을 돌아보지 않고서는, 내 안에 주인이 성령 하나님이 되지 않고서는 우리는 결코 다른 사람을 사랑으로 섬길 수 없습니다. 우리 안에는 그런 사랑이 없어요. 우리 안에는 내 문제를 뛰어넘어 다른 사람의 문제를 감당할 만한 은혜가 없고 능력이 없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 내 안에 하나님이 중심이 되지 않는 한, 내 안에 주인이 그리스도의 은혜가 아니면 새 생명을 받은, 오늘 본문의 단어를 사용했을 때 성령으로 살게 되지 않으면, 성령을 따라 행하지 않으면 우리는 우리의 한계를 뛰어넘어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도 없고 다른 사람을 도울 수도 없으며 다른 사람을 세우고자 하는 마음조차 생기지 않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순간부터 우리는 교만하여지고 우리는 오히려 더 시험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스스로를 돌보고 스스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회개하고 돌이켜서 선한 은혜로, 신령한 영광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우신 사랑으로 나를 뛰어넘어 옆에 있는 연약한 자들을 돕고 세울 수 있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날마다 날마다 스스로를 점검하여 교만하여지지 않도록 주의하고 경계해야 합니다. 내가 주인이 되는 삶, 내 기쁨을 위해 따라 살아가는 삶은 교만하여져서 나를 사랑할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내 문제조차 감당할 수 없게 되어지고 시험에 빠져, 빠져 하나님을 따라 행할 수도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게 나를 스스로 돌보아 교만하지 않은 자로 바로 서서 내 옆에 연약하여 시험에 빠진 자들을 그들을 위해 기도하며 바로 세우는데 사용되어지는 서로 서로 공동체가 되어지는, 서로 힘이 되어지고 연합하여지는 공동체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형제의 문제를 지적하고 헐뜯고 공격하는 공동체가 아니라 다른 사람의 문제를 들추어내서 그 사람을 깎아내리고 내가 높이 올라갈, 올라가려고 하는 공동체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나보다 높게 여겨서 저 사람이 나보다 나, 나은 사람임을 기억하고 내가 그리스도가 죽어야 될 만큼 죄인임을 날마다 날마다 경험하고 고백함으로 내 옆에 있는 형제들을 사랑할 수 있도록 내 안에 나를 뛰어넘는 내가 감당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 안에 넘쳐나기를 소망합니다. 그 사랑이 넘쳐나지 않는 한 우리는 다른 사람을 돌아볼 수 없음을 고백함으로 하나님, 내 안에 주의 사랑이 넘쳐나서 그 사랑이 나를 뛰어넘어 내 한계를 넘어서서 공동체를 섬길 수 있는 자녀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세워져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세우며 이 땅에 하나님의 권위가 바로 세워지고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며 찬양받기에 합당하도록 사용되어지는 하나님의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지금 이 땅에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고 이 땅에는 회복되어져야 될 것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첫 번째 가장 근본적인 것은 교회가 회복되어지는 것입니다. 이 땅에 교회들이 회복되어질 때 세상은 교회를 이길 수 없고 감당할 수 없습니다. 이 세상의 주도권은 그리스도인에게 있음을 기억하고 신뢰하기 바랍니다. 우리 공동체의 운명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우리의 가정도 모든 운명이 다 그렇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면 내 인생은 내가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질 것이고, 우리 가정의 문제 또한 그 문제에 집중하면 우리는 이겨낼 수 없으나 우리가 우리 가정이 주 앞에서 온전히 설 때 그 문제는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은 개개인과 가정의 문제만이 아니라 공동체의 문제 역시 마찬가지이고 나라와 열방의 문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동일한 원리입니다. 내가 회복되어지면 나로 인해 내 옆에 있는 자들도 회복될 수 있고, 나와 내 옆에 있는 자가 공동체가 회복되어지면, 내 가정이 회복되어지면 나와 연결되어져 있는 내 영역 아래 있는 내 권위 안에 있는 모든 영혼들도 회복되어질 수 있음을 기억하길 바랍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일하시는 놀라운 역사가 그로 인해 하나님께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는 데 사용되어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비록 지금은 연약하고 부족하여서 또 게으르고 교만하여서 다른 사람을 섬길 수 없는 상태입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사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자복하고 그 삶을 돌이켜서 새 생명을 얻은 자로 성령을 따라 행할 수 있는 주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의 영혼이 성령을 따라 행할 때에 내 형제의 짐을 서로 짊어지며 그 형제가 문제가 드러나더라도 그 문제를 지적하고 들추어내서 헐뜯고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그를 바로 세우고 함께 세워져 갈 수 있도록 그런 아름다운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도하여 주시옵소서. 다만 우리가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 자신을 날마다 날마다 점검하여서 성령을 따라 행하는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은혜 안에서 성공하며 승리하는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가 성공하고 승리하여 사랑으로 연합하여 하나 되어질 때 나를 통하여 우리 가정을 통하여 우리 공동체를 통하여 이 나라와 이 민족과 이 열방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데 사용되어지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며 우리를 통해 일하시기를 기뻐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주일 오후 예배 하나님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일 오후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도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